지금 예, 열 시 사십이 분 이쪽 원적정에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예, 여기 이제 무슨 공원화 돼 있고, 저쪽이 저게 이제 루원 에스케이 아파트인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예, 저희가 이제 여기서 무슨 뭐 연결 다리를 건넌다고 하더니 이게 바로 그 다리군요. 예, 특색 있는 다리라서 한번 찍어봅니다. 원적산 연결다리. 예, 인천대공원 사업소 이천십칠 년. 예, 다리가 좀 특색이 있죠. 예, 여기 이제 트레킹하는 사람들이 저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예, 근데 다리를 좀 출렁다리 형식으로, 예, 이렇게 만들었네요. 예. 예, 보아하니 저쪽에 천마산이 맞네요. 예, 천마산이 맞습니다. 저쪽에, 저기 저쪽에 지금 천마산 정상에 이제 팔각정이 보이고요. 예, 이쪽이 천마산 자락이고, 이쪽이 이제 가정동이죠. 가정동. 예. 아, 가정동. 음. 이렇게 이제 구시가지. 여기는 이제 인천에서도 조금 그 변두리인 것 같아요. 변두리. 인천의 구시가지 중심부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 벌써 한 코스를 다 돌기 전에 이렇게 지쳐가지고, 에휴, 정말 날씨가 참 무섭습니다. 무서워. 예. 또 얼마나 더 가야 되나. 네, 이상입니다.